이제 이거 하세요.
이게 뭐야?
내가 해야지.
해봐. 해봐, 해봐.
넣을게.
열쇠를 넣고, 아, 뽑기구나.
어? 실패해서 열쇠가 부서졌어.
<laughs> 아, 다시 나오긴 하는데 밑으로.
예?
아, 다시다.
어.
다행이구나. 개빡세 이거 해봐.
나 할래. 나 좀 해볼래. 나 게임을 못했어, 오늘 거의.
병신.
이 콘센트 뽑아버리면 안 되는 거야?
없어. 아, 있네.
왜, 근데 무슨 원리인 거지, 이거?
이랬다.
무슨 원리인 거야?
어, 뭐야, 됐네.
어?
어, 사람이다.
사람이다. 어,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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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래.
따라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이 길을 알고 있다잖아.
오케이, let's go.
V1.
어? 왜, 왜, 왜?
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기어.
앉아서 가래.
기어.
풀이 있나봐.
아,
어, 있다, 있다. 파티버 있다.
어, 오, 씨.
이마?
어? 어? 이 씨발.
죽으면 우리 죽으면 얘도 같이 죽는 거야?
어, 갑자기 그럴 것 같은데? 갑, 어?
아니, 아니, 우리 안내자가 죽었는데?
어어어어어, 잠깐만. <laughs> 씨,
뭐야, 이거.
쟤는 왜 춤추고 있는 거야?
이 사람 왜 이래? <laughs> 많이, 많이, 많이 분하신가 본데? 자기 때, 트롤 한 명 때문에 죽어가지고.
<laughs> 사후경직 있으셔, 이분들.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안내자가 없어졌어.
<laughs> 무슨 기믹인지 감도 안 잡히네.
잠깐 술에 있다가 죽어. 아니야, 따라다니면 되는 건데 왜?
뭐였어?
내 화면이랑 네 화면이랑 다르게, 어?
아니, 누가 뛰어, 왜 뛰셨대, 이분? 왜 뛰셨대?
<laughs>
아니, 이 사람들 하라는 대로 하는 것도 못해. 바보들이야.
개 못되지.
뭐 하시는 분이 여기서 저희 도와주시는 거지?
그냥
뽑기다.
뭔가를 잔뜩 주는데?
그러니까 잔뜩 주는 건 뭔가 불안한 그 징조인데?
뭐야, 이건? 카메라가 있는데? 뭐야, 이 와중에 연구를 하라고 카메라를 주래.
증거가 더 필요해. 우리 연구자였어?
우리 탈출한 거 아니었어?
연구하러 온 거였어, 우리? 못 찍어야 되는데? 뭐야, 세 명밖에 없어.
어?
한 명 누구야? 아니, 사진부터 있어.
사진기에 그, 뭐임 이거?
<laughs>
어? 사진 바뀌었다.
이거 그 content warning.
아, 이거 찍으라는 목표구나.
어, content warning 했던 그거다.
찍는 목표네. 못 찍으라는 거네.
어, 예전에 그 했던 우리 리썰 컴퍼니 짝 게임이야.
그럴 리가 없잖아.
Who is here?
어, 더 내려가면 안 될 것 같...
어디까지 가나요?
<laughs>
각자 흩어져. 하가세.
가세, 가세.
찍으면, 어, 여기 있다. 찾았는데?
응? 찍어라. 너네 사진 안 바뀌었어? 또 찍으라고?
나 찍었다니까? 나 찍었다니까?
아, 그래? 이대로 밑으로 내려가야 돼?
<laughs>
어디 갔어?
뭐야?
뭐야?
극단적인 선택을 또.
그러니까 아유 안타까워라.
아, 이걸 리셋하자. 이거 준호 오늘 게임 너무 못했는데.
알았어, 뛰어. 아, 언제 지하 2층 가지? 아, 언제 지하 2층 가지?
뛰오세요. 오세요.
체면 낭비하지 마. 너무 아까워.
이 정도도 지원 못해줘? 우리 목숨 걸고 일하는데 말이야.
지금 회사 사정이 안 좋아. 어?
정신이 깎이네.
왜 캐비넷이 있지?
응? 이게 왜 있지?
왜 캐비넷이 있지? 야, 너무 파랑파랑해가지고 안 보여, 나. 앞이 보이지 않아요.
헤비대시 왜 있지?
저 너무 파랑파랑해서 캐비넷.
뭔데?
뭐지? 어, 차다.
꼈어?
어어어. 아!
야, 괴물도 찍으라는데? 괴물 찍어, 괴물 찍어.
껐는데?
그거 어딨어?
껐는데? 웃는 사람한테 아 카메라 찍으면 도망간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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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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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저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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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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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 돼 찍으면 돼 찍으면 돼. 어 뭐야 얘 아닌데?
어? 아, 이게 뭔 버그야?
<laughs> 씨. 열차 출발합니다. 아,
이거 언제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야? 아 핸드폰이나 해야겠다.
언제 가지?
됐어요?
나가야 될 것 같아. 아까 걔 피하려면.
어? 어, 님. 에라이.
왜 스마일리
<laughs> 준호일걸?
나 아니거든.
어, 오오오.
항상 뭐 죽으면 죽으면.
어, 찾았다.
여기 있다.
오! 너희들의 희생 잘 알았다. 마지막 미션은 내가 깰게. 어? 씨.
어이 사진 하나 남았네.
빠바바바.
먼저 간다, 얘들아. 와, 와.
빠바바바. 어?
어, <laughs> 어, 뭐야?
아! <laughs>
이머리.
이게 이렇게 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왜 갑자기 리셋됐어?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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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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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비밀 있다.
저기 있다. 자, 너가 어그로 끌어.
어, 나 줄게. 죽을게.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올라오면 좋은 희생이었다.
된 거겠지?
어 메뉴 열렸다. 메뉴 해체 열렸어.
어, 열렸다.
아이 뭐야?
우리 100% 진짜 두고 갈 거야?
어
예.
뭐 시체를 시체인데 어떻게 해. 어쩔 수 없는 거지.
탈출 가자.
가자.
우리 약간 단체로 여행 온 관광객 같아.
재밌겠다. 뭐 이거 뭐라는 거야? 이 이름 뭐예요 여기 그리고? 저희 천장이 안 열리는 저희 압착되는 거 아니죠? 다행이다.
갑자기 어? 어?
어? 어?
누가 압착되는데?
그니까 누가 <laughs> 압착되는 소리가.
<laughs> 누가
누가 압착이 됐는데?
이상현상이다.
척추뼈 부러졌는데?
도망가.
척추뼈가 나갔는데?
<laughs>
그니까.
어, 나가면 끝이겠지.
탈출했다.
어? 탈출한 거 맞아?
탈출했는데 차에 치였나 본데?
와, 이걸 로밍이가 못 깨?
소리!
이거 풀탐 몇 시간 나왔냐? 겁나 오래 걸렸네. 정말 어려운 게임이었어요.
4시간짜리 게임. 가성비 좋네.
개해작.
그러니까.
백룸이었고요.